그루터기의 새 친구. 그루터기는 무척 심심했어요. 내가 나무에 있을 땐 참 좋았는데 새들이 찾아와 노래를 불러 노래를 불러주고 둥지엔 아기 새도 많고, 그런데 지금은 들판, 들판밖에 보이질 않아. 그러던 어느 날 민들레가 활짝 피었어요. 그루터기는 너무나 반가웠어요. 민들레에게 당장 말을 걸었지요. 민들레야, 안녕! 하지만 민들레는 쌀쌀맞게 말했어요. 아, 결, 겨우 피었는데 옆에 늙어 빠진 그루터기밖에 없다니. 더 넓고 예쁜 들판에 피고 싶었는데. 그러, 그루터기와 민들레는 하루가 멀다 하고 다투기만 했어요. 하지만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보기 싫어도 날마다 얼굴을 마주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루터기는 이렇게 쌀쌀맞은 민들레가, 민들레는, 그루터기는 이렇게 쌀쌀맞은 민들레는 어저시, 어서 시들어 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민들레가 꽃잎을 오므라들이고, 오므리고 축 늘어졌어요. 그루터기는 처음에는 잘됐다고, 잘됐다고 생각했지만 조금씩 걱정이 되었어요. 어떻게 된 일인가 걱정스러워 어쩔 줄을 몰랐어요. 하지만 민들레의 꽃잎은 끝내, 끝, 끝내 바짝 마르고 말았어요. 그런데 얼마 후 민들레가 하이, 새하얀 깃털이 되어 깨어났어요. 아, 이제야 살 것 같네. 그 모습을 본 그루터기는 안심하며 말했어요. 기운을 차렸구나, 다행이다. 하지만 민들레는 그렇, 그루터기에게 톡 쏘아 붙였어요. 흥, 민들레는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그 말을 듣자 그루터기는 또 화가 났어요. 흥, 두 번 다시 걱정하나 봐라. 그루터기는 생각했어요. 그 다음날 들판에 바람이 세게 불었어요. 민들레가 말했어요. 안녕, 잘 있어요. 그러더니 바람에 훌훌 날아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고 없어, 사이에 없어지고 말았어요. 그루터기는 민들레가 날아간 쪽을 멍하니 바라보았어요. 그러다 혼자 중얼거렸어요. 에이, 후련하다.
봄이 가고 여름이 왔어요. 민들레가 사라진 후 그루터기는 하루하루 너무 심심했어요. 곁에 아무도 없었으니까요. 그루터기는 혼자였어요. 매미 소리밖에 들리지 않았어요. 가을이 왔어요. 그루터기는 누구라도 좋으니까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주위를 둘러보았지요. 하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찬 바람이 불어오자 더욱 쓸쓸해졌어요. 겨, 겨울이 왔어요. 눈이 내리고 사방이 조용해졌어요. 세상이 온통 새하얀 눈에 덮였어요. 그루터기도 하얀 눈에 파묻혔어요. 파묻혔어요. 그루터기는 너무나 외로워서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그렇게 울다 지친 그루터기는 그냥 그만 잠이 들었어요. 얼마나 오래 잤을까요? 아, 아이 언제까지 이렇게 잠만 자고 있을 거예요? 누가 부르는 소리에 그루터기는 천천히 눈을 떴어요. 그랬더니 잘 있었어요? 민, 겉, 곁에 민들레가 피어 있었어요. 민들레가 친구들을 데리고 돌아온 거예요. 어느새 봄이 와 있었어요. 친구가 곁에 있으니 정말 좋구나. 그루터기는 민들레와 가끔 말다툼도 했지만 그래도 행복했어요.